국유재산정책심의위원회를 주재한 구윤철 경제부총리는 국유재산 정책 기조에 전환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. 특히 국유재산의 창의적인 활용과 능동적인 역할을 강조했습니다.
과거에는 국유재산을 재정의 보완 수단으로 보았기 때문에 그 역할도 소극적이고 제한적이었습니다. 이제는 초혁신 경제 성장을 뒷받침하는 국민 모두의 공동자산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.
위원회에서는 노후 공공청사와 유휴 국유지를 활용, 청년과 서민을 위한 공공주택 공급 방안이 논의됐습니다. 2035년까지 공급하기로 이미 계획된 공공주택 약 2만 호는 계획을 앞당겨 조기 공급합니다. 15,000호 이상의 신규 공공주택도 확대 공급합니다. 이를 위해 성수동 경찰기마대 부지와 광명세무소, 서울출입국관리사무소 등 도심 유휴부지를 추가로 발굴했습니다. 군공항 이전의 경우 지역과 상생성장을 도모합니다. 광주 등 군공항 이전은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 추진합니다. 기부대 양여는 지방자치단체가 대체시설을 기부 체납하고 종전 부지를 양여받는 방식입니다. 양여재산 가치가 기부재산보다 큰 경우 차액을 활용해 주변 지역 지원 사업이나 대체시설 건립을 추진할 수 있습니다. 국유재산을 활용한 청년 창업 지원은 기존의 창업공간 제공 방식에서 벗어납니다. 관계부처의 청년 창업 정책과 연계된 창업 생태계 허브를 조성합니다. 대학가와 벤처 밀집 지역 등 창업 활성화 지역에 창업과 주거가 더해진 주거결합형 청년 창업 허브도 복합 개발합니다.